안녕하세요. 텃밭사랑입니다. 땅콩 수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땅콩의 경우 재배기간이 오 개월 정도 긴 기간이 소요되니 텃밭 활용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올해 첫 텃밭에 땅콩을 심었습니다. 땅콩을 심기 전에 땅콩 씨앗을 키친타올 위에 올려서 물을 자주 줘서 삭을 틔우면 좋습니다. 사월 삼십일에 파종을 하여 시월 칠일에 수확을 완료하였습니다. 수확량을 증대하려면 땅콩의 자방병이 흙 속에 많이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그럼 땅콩 자방병이 뭔지를 알아야겠죠. 땅콩이 커서 땅콩꽃이 수정된 후 꽃이 지면 가늘고 긴 꽃대 아래 부분에 있는 시방이 줄기처럼 자라는데 이것이 자방병입니다. 땅콩의 자방병은 흙을 파고 들어가 꼬투리가 달리는 특별한 작물로 비닐 멀칭을 했다면 땅콩꽃이 질 때 비닐을 찢어 자방병이 흙 속으로 들어가도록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그 위에 흙을 덮어주면 더욱 좋습니다. 이것을 북주기라고 하지요. 유월이 되면 갑자기 크는 시기가 있는데 이때 북주기를 잘 해줘야 합니다. 추비는 복합 비료로 한 달에 한 번 포기 사이에 일 티스푼가량 주면 됩니다. 물은 일주일에 한 번씩 텃밭에 갈 때마다 주었습니다. 비가 오면 안 줘도 됩니다. 수확 시기가 다가오면 진녹색에서 조금씩 누렇게 잎이 변합니다. 작은 반점도 보이고 병이 났는 것처럼 잎줄기가 힘이 없어지면 수확 시기가 다가왔음을 알려줍니다. 그러므로 물 마름으로 물을 주거나 농약을 치지 않도록 합니다. 땅콩 꼬투리 겉면에 그물 무늬가 많으면 수확 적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자라는 것은 표면이 그물이 없고 매끄러운데 캐지 않고는 구별이 안되니 수확 시기에는 한 그루쯤 캐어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땅콩이 뭉쳐져 있기 때문에 호미 등으로 가장자리 흙을 긁어내고 땅콩 줄기를 잡아당겨서 뽑아서 수확하고 몇 개씩 흙 속에 남아있는 것 땅콩을 걷어내면 됩니다.
또한 전문 농가에서는 수확을 앞두고 절대 물을 주지 않아 단맛을 더해 주기도 합니다. 수확은 하루 한날 모두 캐지 않고 구월 초부터 조금씩 수확해서 피 땅콩으로 삶아 드세요. 텃밭에서 재배해서 바로 먹는 땅콩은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땅콩은 열량이 높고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며 비타민 B군의 비타민과 비타민 E가 풍부하며 미네랄이 풍부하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. 보관 방법은 갓 수확한 땅콩을 보관할 때는 가을 햇볕에 삼 일에서 오 일 말려서 비닐봉지에 넣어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고, 껍질을 벗긴 땅콩은 잘 밀봉해서 냉장고나 냉동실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텃밭에 조금이라도 심어서 맛있고 신선한 땅콩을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